틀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헌법 백삼 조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판사든 대법관이든 대법원장이든 헌법에 따른 판결을 해야 됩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십이 조 일 항의 적법 절차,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지금 처음에 짚는 겁니다.
네.
먼저 큰 숲을 말씀을 드리면 대법원 저, 전원 합의체에 대한 근거 규정이 법원 조직법에 있습니다. 십육 조 사항에.
아, 아, 네.
거기에 분명히 구성과 운영은 대법원의 규칙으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네. 대법원 규칙.
그거에 따라 대법원이 규칙으로 정한 게 바로 대법원 전원합의체 회부 및 운영, 내부 규정, 내부에 관한 내규, 내규가 있습니다.
음. 음. 어. 음. 어, 내부 규정이 있어.
예, 여기서 문제되는 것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사월 이십이일 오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배당이 됐습니다.
소부에 배당됩니다.
그렇습니다. 소부, 작은 부, 대법원 이 부에 배당이 됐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전원합의체의 회부가 되려면 그 내규 사 조 이 항에 소부의 심리를 거쳐야 한다. 의무 규정입니다.
아, 소부의 음. 심리를 거쳐야 한다.
전원합의체 회부의 전제 의무가 소부의 심리, 즉 내용을 검토해야 됩니다.
음.
그 내용을 검토하면서 거기서 이 부분은 전원합의체에 회부하자는 의견을 내던가, 음. 거기에 주심 대법관이 회부하자고 하던가, 그것이 바로 내규상의 전제입니다. 그런데 배당되고 두 시간 만에, 심리도 없고 두 시간 만에 조희대가 직권으로 회부했습니다.
어. 음.
직권으로 회부할 권한은 있습니다. 다만 이번 사안처럼 야당의 대표가 대통령 후보인데 국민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이 대통령 후보에 대해서 본인이 직권으로 그것을 상정한다, 회부한다고 하면 정치적 중립성에 대단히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런데 두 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규정상으로 보면 월 일 회입니다. 월 일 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아, 월 일 회.
월 일 회에 심리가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두 시간 후에 회부해놓고 심리했습니다. 일 회 심리.
음.
그리고 이틀 후에 이십사 일 날 또 심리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회부를 했으면 팔 조 일 항에 분명히 최소한 십 일 전,
음.
최소한 십 일 전에 대법관에게 기일을 통지하여야 한다.
오.
통지하여야 한다. 최소 십 일 전. 그런데 이십이 일 날 회부 결정을 심리도 걸치지 않고 회부해놓고 그날 그냥 바로 십 일도 아닌 뭐 몇 시간도 아닌 몇 분 후에 바로 심리를 해버렸습니다.
오. 어, 내부 규정을 벌써 두 개 어겼습니다.
두 개 어겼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이틀 후에도 십 일, 최소 십 일 어겼습니다.
어, 세 번 어겼습니다.
더 중요한 거, 십 조에 보면 대법관들에게는 재판 연구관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전원합의체 회부가 되면 정말 중요한 사안입니다. 전원합의체라는 게 본래 판결을 바꿀 때 주로 판결을 바꿀 때 내용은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따라서 재판 연구관들이 부지런히 수만 페이지를 읽어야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연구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한다. 하여야 한다.
연구 보고서를 어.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십 조 작성하여야 한다. 그래서 대법관에게 전달하여야 한다.
어.
그런데 배당되고 두 시간 만에 회부한 것도 문제인데 일 회 심리를 하면 재판 연구관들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이 높고 전달되지 않을 확률도 높고 이틀 후에 해버리면 역시 똑같은 상태.
어.
재판 연구관들 읽어보지도 못하고 연구 보고서도 없을 확률도 높고 전달도 안 됐고 나머지 아홉 분들 찬성 다수. 병풍이라는 평가를 비판을 면할 수가 없다.
아. 어.